올라오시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초장부터 힘 빼시면 안 됩니다. 쭉! 그만! 네, 여러분, 이 시대 참 선당후사인 정청래입니다. 반갑습니다. 며칠 동안 저희 사무실에 전화가 정말 많이 왔어요. 그만 양보해라! 그런 전화가 많이 왔는데, 여러분, 민주당이 민주당에게 양보하는 것은 너무 뭐라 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후쿠시마 핵 오염수는 절대 양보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주인이 당원이 아니라고 누가 주장합니다. 그러나 저는 더불어민주당은 분명히 여러분들 더불어민주당 당원과 지지자가 정확하게 당원이 민주당의 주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더불어민주당 당원들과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들과 이재명 당대표 지지자들과 국민들이 똘똘 뭉쳐 후쿠시마 핵오염수 반드시 막아냅시다.